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그 에코델타시티 제가 말씀드릴 때 11, 12구역 그리고 24블록 그 세 군데에 이제 이야기를 드렸죠. 해가지고 11, 12구역은 단독, 24구역은 이제 경쟁이 좀 있는 걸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상당히 좀 에코델타시티가 기지개를 펴나 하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laughs> 참 무색하게 됐습니다. 어제 끝난 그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 그 이제 1순위 분양 마감을 했는데 이게 뭐 대거 미달이 돼가지고 지금 이 청약 불패락하는 에코델타시티의 어떤 그런 신화가 깨졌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강서구 에코델타 시티에서는 처음으로 이제 뭐 1순위 미달 사태가 발생했다 이렇게 신문에 쭉 나오고 했는데 사실은 그동안에 뭐 계속 좋았죠. 좋아가지고 뭐 전혀 뭐 문제가 없었다 이랬는데 어제 이제 24일 마감된 그 결과를 보면 23일 진행된 결과 24일 나왔으니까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 1순위 청약 결과 그 특별분양은 제외입니다. 특별분양은 또 많이 미달됐죠. 총 907가구 모집에 1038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경쟁률은 1.14대 1. 참 너무 낮죠, 이거. 타입별로는 84평방미터 A형, 국민형이죠. 이 55.13대 1로 가장 높았고, 110평방미터 A형도 2.26대 1로 미달을 겨우 면했습니다. 면했는데 나머지 타입은 대거 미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했지만은 84평방미터 B형은 62가구, C형은 323가구, 그리고 110평방미터 B형은 24가구, 그리고 C형은 56가구의 그 가구밖에 청약 신청자가 없었습니다. 전체 907가구 중에서 절반이 넘는 465가구가 미달된 시점입니다. 이 에코델타시티 분양사상 1순위 미달은 처음입니다. 경쟁률도 최저입니다. 최저고, 그동안에 사실은 뭐 에코델타시티는 보면 고금리에 따른 불공산 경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죠. 쭉 보면 2021년 11월 에코델타시티에서 가장 먼저 분양한 에코델타시티 수자인이 22.6대 1, 그 다음에 호반 서밋 56.5대 1. 그리고 이제 자이, 강서자이 에코델타는 114.9대 1로 완전히 기록적인 대박을 터졌죠. 그리고 이제 지난해 6월 이편한 세상 세인트 포인트와 에코델타 푸르지오 센터파크도 경쟁률이 79.9대 1과 42.0대 1로 아주 좋았죠. 좋았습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에 건 좋았습니다. 근데 올 들어가지고 했는 이건 이제 눈에 띄게 이제 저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리는 12.2대 1로 낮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지난달에 했던 대성힐 베르빌이 4.7대 1로 한 자리 숫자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물론 뭐 이제 경기가 안 좋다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합니다만은 사실 이게 지금 딱 그렇죠. 이 디에트르가 과연 경기 때문만 이렇게 미달이 된 거냐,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있느냐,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입지가 좀 애매합니다. 입지가 좀 애매하고 그 다음에 분양 가격도 좀 높았죠. 그 입지에 비해서 좀 높고 전체적인 경기도 안 좋은 상황에서. 그 첫째 이제 한번 살펴보면 입지입니다. 입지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에코델타 시티를 여러분이 이제 보실 때는 그 가장 그 중심 섹터가 어디냐면 세물머리입니다. 세물머리라고 제가 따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세물머리라고 맥도강과 평강천이 합쳐지고 서낙동강이 합쳐지는 그 강 세 개가 합쳐지는 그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가 가장 중심가입니다. 중심가가 돼가지고 거기에 뭐 모든 시설들이 편의시설, 병원, 무슨 아주 주상복합, 그 다음에 거기 또 무슨 뭐죠, 유통단지, 백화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옵니다. 다 들어와가지고 그 세물머리 중심으로 해서 이제 퍼져나갑니다. 세물머리 중심으로서 퍼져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에코델타 시티를 가로지르는 전철이 계획이 돼 있죠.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기준에서 보면 이 디에트르 더 퍼스트는 조금 외지다, 변두리다. 물론 뭐 거기 평강천 옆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평강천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 상당히 view도 좋고 상당히 좀 뭐 프리미엄이 붙겠죠. 지금도 붙어가 있습니다. 분양가에. 하지만은 그래도 이게 좀 살라 그러면 뭔가 <laughs> 접근성이 좋아야 됩니다. 접근성이 시내하고 병원이라든지 학교라든지 관공서 뭐 이런 유통 백화점 이런 데가 가까워야 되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멉니다. 조금 멀어서 제가 거기 보내놨지만 한양수자인이 가장 가깝고, 그건 쭉 가면서 이제 멀잖아요. 멀고 해서 그래서 아무래도 지역적으로 좀 그렇다. 그리고 이제 그 세물머리하고 이제 시작해서 올라가는 게 중앙공원이 있습니다. 중앙공원이 쭉 올라가는데 그 중앙공원 좌우 쪽이 상당히 지금 인기가 있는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에도 센트럴파크 뉴욕에 있듯이 공원이 있으면 아무리 산책하기도 편하죠. 매일 바다만 강만 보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저 위치적으로 조금 애매하다. 제가 뭐 분양받은 분한테 죄송합니다만은 하여튼 애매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가격입니다. 가격대를 보면 사실은 이게 지금 디에트로 더 퍼스트는 기준층 기준으로 평당 1600만 원 분양가입니다. 그러니까 84.2평방미터 국민평형 경우에는 5억대 후반에서 6억대 초반입니다. 초반인데 상대적으로 그 앞에 이제 분양했던 푸르지오 리인은 5억대 중반, 그 다음에 이제 한양 수자인 전매가 가능한데 102평방미터의 기준으로 6억대 초반 가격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건 뭐 좀 많지 않습니까? 많고 비싸지 않습니까? 상당히 비싸다고 저는 보입니다. 비싸가지고 사실은 뭐 시공사 입장에서도 비쌀 수밖에 없는 게 <laughs> 그게 건자재 가격, 인건비 이렇게 계속 오르니까 비쌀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보면 디에트로 더 퍼스트 같은 경우에 이제 평당가가 1867만 원, 전용 84평방미터 기준입니다. 대성 베르빌이 1575만 원, 리인이 1656만 원, 수자인이 1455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1800만 원을 지금 호가를 하고 있어서는 좀 곤란하지 않는가. 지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부산 지역의 평균 그 아파트 분양 가격이 보면 2023년도에 1911만 원, 그 다음에 2022년도에 1712만 원, 21년도는 1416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2020년은 1290만 원이고 해마다 한 200만 원씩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지금 가격대가 지금 디에트르가 1867만 원입니다. 84평형 기준으로, 국민평형 기준으로 6억 3천만 원. 그러니까 이 대성 베르힐보다도 1억이 비싸고 뭐 하여튼 좀 비쌉니다. 비싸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도 좀 밀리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이제 이 디에트르는 브랜드 측면에서 너무 떨어집니다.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뭡니까? 이게 무슨 디에트르죠? 디에트르. 대성건설입니까? 너무 이 좀 디에트르라 하는 이 대성 베르힐이고 이건 다른 거네요. 너무 떨어진다. 너무 떨어져서 이걸 어느 아파트에서 어느 지역에서 지은 아파트인가 하는 게 사실은 부산 지역에서는 생소합니다. 생소하다 보니까 이게 뭐 어떤 면에서 보면 뭐 좀 익숙치가 않죠. 우리가 뭐 보통 말하는 일군 업체들, 현대건설, 롯데, 무슨 뭐 자이, 이 편한 세상 이런 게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 뭐 사실은 잘 모르는 어떤 브랜드의 그걸 달고 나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도 선호도가 떨어졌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뭐 앞으로도 좀 완판될 수는 있겠죠. 지금 미분양돼도 뭐 2차도 있고 이제 계속 이제 또 시절이 좋아지면 또 팔릴 수가 있지만은, 일단은 1차 1순위에서 이렇게 미달이 나왔다는 것은 참 이 에코델타 시티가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과연 계속 잘 될 것이냐. 그렇지만 지금 계속 뭐 아파트 분양 그 세대수는 많아지고 해서 조금 걱정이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계속 지금 뭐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떨어지고 마침내 이제 미달이 돼버렸는데, 앞으로 한번 지켜보고 이제 부동산 경기 부산 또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챙겨봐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